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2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여호와를 찬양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신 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는 것이 정말로 주님이라면 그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신앙이 있으면서도 실제로는 주님을 그렇게 바라지 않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이 또 새벽 기도를 잘 하셨을 줄로 압니다만, 적어도 우리 생명샘 교회를 다니는 교우라면 제 설교만 듣지는 않겠죠. 지금 팀 사역을 하는 이유, 제가 담임인데도 전도사님들과 돌아가면서 새벽 기도를 하는 이유는 교회에서 평등을 구현해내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내 개인적 성격에 맞는 것을 또 혹은 내 스타일의 설교를 듣기만을 위해서 듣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이 시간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늘 말씀을 들으면서도 누가 설교를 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라면 바로 그러한 삶에 있어서의 작은 부분들도 개선이 되어야 합니다. 누군가는 제 설교 스타일이 좋을 거고, 누군가는 박전도사님 스타일이 좋을 거고, 누군가는 송전도사님 스타일이 좋을 거고. 여러분, 그 스타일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스타일이 없습니다. 내가 누가 할 때만 들어야지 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거기에서 돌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 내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보면 우리 관계를 잘 들여다보고 계시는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는요, 지금 원수 때문에 힘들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믿는 사람도요, 대부분 다 타자와의 관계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전 하나님 때문에 속상해요, 이런 거 못 봅니다. 못 봤습니다. 여러분 보셨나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이 아주 크시건 작건 간에 다 사람 때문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다 천사 같은 사람만 있으면 좋겠지만 사람은요, 아무리 천사 같은 사람도 누군가에게는 악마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요즘 시대는 더 그래요. 너 때문이야가 참 많아지는 세상이지 않습니까? 너 덕분이야와 너 때문이야는 너로 시작하지만 나의 힘든 원인을 타자로 두는가, 나의 감사의 원인을 타자로 두는가의 차이로 인해서 완전히 다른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때문이야 소리를 듣는 사람은요, 그 사람한테 가까이 가기가 힘들어지지만 덕분이야 소리를 자주 들으면 그 사람이 그냥 좋아지는 겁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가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는데요. 나는 왜 그 원수 때문에 힘들까? 여러분, 왜 여러분 주변 사람들 때문에 힘들 때가 있으세요? 그 사람 때문일까요? 근데 시편 기자는 바로 자기 자신의 욕망을 발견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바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 욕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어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영성이 깊어지고 괜찮을 때는 좋은 것을 바라고 삽니다. 그러나 건강하지 않을 때는 죄성에 의해서 작동될 때 안 좋은 것을 바랍니다. 안 좋은 걸 바라고 삽니다. 여러분, 주변 관계가 악화되고 원수가 생겼을 때는 무엇을 바라게 될까요? 바로 내가 행복해지는 걸 바라는 게 아니라 타자가, 그 사람이 불행해지는 것을 바랍니다. 그게 복수거든요. 3절 4절 말씀 여러분 보십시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여러분 참 끔찍하죠? 입으로는 축복하면서 속으로는 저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오늘 본문 말씀은요, 우리를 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입으로는 얼마나 많은 축복을 얘기합니까? 그런데 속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심지어 여러분 이것을 집단적으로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너희는 언제까지 한 사람에게 덤비려느냐? 이렇게 공동번역 성경은 번역을 했습니다. 한 사람에게 집단적으로 공동체가 몰아세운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99마리를 내려놨던 그 목자의 비유를 하셨던 예수님과 거꾸로 99마리가 한 마리를 향하여 넌 왜 그랬냐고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 원수를 끌어내기 위한 마음이지만 더 근원적으로는 사람을 시기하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가장 반대가 미움이잖아요. 또 분노인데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은 사랑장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랑을 이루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긍정적 행위와 꼭 하면 안 된다는 부정적 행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꼭 해야 되는 긍정적 행위의 첫 번째 등장하는 것이 오래 참음이라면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게 시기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기하지 말아라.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관계가 개선되고 또 주님의 사랑으로서 사랑의 사람이 되기 위해 제일 먼저 버려야 할 마음은 시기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잠언 14장 30절 말씀에 마음이 평안하면 몸에 생기가 도나 질투를 하면 뼈까지 썩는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할 땐 몸도 좋아지지만 질투하는 사람은 뼈가 썩는다는 거예요. 자, 오늘 시편 기자는 자기 마음에서 내가 하나님만 바라야 된다고, 그리고 오늘 결론적으로 말하기를 7절 8절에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보이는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야 합니다. 의지하고 살아가야 돼요. 의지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건 내가 덕분에 사는 거예요. 덕분에. 나 홀로서는 살 수가 없구나. 내가 오늘 살 수 있다는 건 덕분이었어. 덕분. 근데 우리는 자꾸 때문에를 찾는 거예요. 내가 비스듬해진 건 너 때문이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선이 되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고 살아간다는 것, 즉 내 마음에 엉뚱한 것을 원하고 살아갔던 삶이 아니라 정말로 내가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면 그 원수가 내 앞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흔들리지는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주님 안에서 사랑도 하게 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지금 현재의 내 삶의 기반이 흔들리지 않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 어떻게 해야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까? 바라는 것이 여러분, 원수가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소망이 아니라 그래, 하나님은 아시겠지. 하나님의 입장에서, 아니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우리가 회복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저도 예전에는 미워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그 사람이 힘든 게 아니라 제가 힘들더라고요. 신기하죠? 그때 생각하면 항상 누구 때문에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랑 전혀 상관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 감정에 좋지 않은 대부분의 원인은 다 그 사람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수요 예배 때 하나님의 마음을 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뭐예요? 너희가 죽기를 바라는 그 사람도 하나님은 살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에 반해서 우리는 늘 죽이고자 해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했을 때 여러분, 제 삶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보기에 참 미운 사람 많죠. 정치적으로도 그 이슈에서만 보면 너무 안타깝고 나쁘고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도 정말 악하고 또 우리 일상에서 벌어지는 개인적인 모든 관계들에서 나에게 섭섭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것만 보면 별로겠죠. 그런데 그것 때문에 우리의 자리를 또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과 내 감정들이 흔들리면 여러분 안 되는 겁니다. 그 감정 그대로를 들고 우리가 주님께 가보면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이 평안해지면 주님 안에서 나의 평안해진 마음으로 주님의 시선이 회복이 되고, 그럼 우리에게 이런 고백이 생겨요. 살아야지. 그 사람도 살아야지.
여러분, 결국엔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명령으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바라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를 인식해야 합니다. 그 사람 안 됐으면 좋겠어. 그 사람 죽었으면 좋겠어. 여기서 없었으면 좋겠어. 그게 아니라 우리가 무엇 때문에가 아니라 덕분에를 자꾸 생각할 때 내가 산 것처럼 그 사람도 살았어야지. 그 사람도 살아야지. 여러분, 이렇게 되면 우리 마음에 참된 평화가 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이제 지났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주를 묵상하면서 결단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주일 되기 전까지 결단하고 여러분 마음에 걸리는 것 없이 주일 예배 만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는 내가 주는 새 계명이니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죽기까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 서로 사랑하라. 내가 죽기까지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내 제자인 것을 알리라. 이로써 나의 참 제자가 되리라. 이로써 내 제자인 것을 알리라. 이로써 나의 참 제자가 되리라.
나의 창제자가 되리라.